그러나 반복되는 외계 문명의 침공으로 인해 지구는 절체절명의 위기에 직면하게 되었고 세계 곳곳은 에일리언들에 의해 함락되어 갔다. 그러나 노병은 결코 죽지 않는다. 인류의 생존을 위해 콘트라 부대를 주축으로 목숨을 건 반격이 시작되었다.
우리가 돌아왔다.
긴급 경보 발령. 실제 상황입니다. 모두 조심하. 사이클롭스가 에일리언에게 조종당해 트윈시티를 파괴하고 있어요. 어서 녀석을 해치워야 해요. 위치 지정 완료. 낙하 준비.
목표 위치 도착. 사이클롭스의 위치도 파악했다.
어서 공격을 개시하세요. 레드 팔콘은 교활한 자들이니 조심하세요.
아이 뭐라?
전방에 이상한 움직임 포착됨. 조심하세요.
긴급 상황이에요. 조심하세요. 사이클롭스에게 발각됐어요. 공격을 피하세요. 와, 갔어요. 우릴 발견하지 못했나 봐요. 뛰어오를 때 점프를 같이 누르면 2단 점프가 발동됩니다. 조심하세요. 적군의 상륙선이 나타났어요. 가장 좋아하는 S턴이에요. 지면이 곧 붕괴할 거예요. 후퇴하고 한태풍과 합류하세요. 사이클롭스가 에일리언에게 제어당하면서 전투력이 증가했어요. 폭주하기 전에 해치워야만 해요.
Danger, danger.
조심하세요. 사이클롭스가 폭주 상태에 돌입했어요. 사령관님, 생체 반응이 전혀 감지되지 않아요. 사이클롭스도 빌대위도 한태풍 하사도.
당황하지 마라. 분명 방법이 있을 거다. 빌, 대체 어디로 간 거지?
긴급 명령이에요. 가루가 군도에 가서 긴급 상황. 가루가 군도로 접근하고 있는 헬기는 즉각 응답바람.
여기는 빌. 나와 한태풍은 현재 가루가군도 상공을 지나 기지로 복귀 중이다.
사령관이다, 빌대위. 지금 바로 다음 임무를 수행해줬으면 한다.
정말 쉴 틈이 없군.
회식은 또 다음으로 미뤄야겠네요.
어떤 임무지?
네, 오늘 새벽에 미확인 물체가 가루가 군도에 착륙했다는 정보가 있어요. 아무래도 지하의 비밀기지를 가동시키려는 것 같습니다.
또 레드 팔콘인가? 에일리언 전쟁이 끝난 지 2년이나 지났는데도 잔당들이 남아있다니.
그나마 빨리 파악해서 다행이라고 생각한다. 빌대위와 한태풍 하사는 즉시 가로가 군도로 가서 적의 기지를 파괴해라.
<laughs> 최후의 몸부림인가? 뭘 준비했는지 기대되는군.
새 무기가 실력을 발휘할 때가 왔군. 너희들에게 본때를 보여주마!
전 반대쪽으로 가서 외곽을 정리하죠.
좋다. 난 전방부터 조사하겠다. 계속 연락을 유지해라.
진지를 지켜라!
창고를 지켜라! 창고를 지켜라!
무기나 스킬 버튼을 누르면 영웅이 자동으로 적을 조준하고 고정한답니다.
눈앞에 있는 건 레드 팔콘이 가진 쇼크 캐논의 초기 버전이다. 저렇게 바깥에 방치해두다니 의외로군.
그러고 보니 외곽의 병사들도 방어에는 신경을 쓰는 것 같지 않았습니다.
어떤 꿍꿍이가 있는지 모르니 경계를 늦춰선 안 된다.
티나, 드론의 조사 결과는 나왔나?
전방에 창고가 있고 에너지 파동과 방어 병력이 감지되고 있어요.
조사를 실시해라. 레드 팔콘이 창고에 무엇을 숨겼는지 알아내야.
지금 바로 가겠습니다.
레드 팔콘의 장비가 업그레이드 됐으니 우리도 질 수 없지. 랜스가 새로운 무기를 제작했다고 하니 어서 상점으로 가보도록.
상점에서는 신화 등급의 무기까지 뽑을 수 있다.
New assault rifle accessed.
정말 대단해. 빌 대위님 일이라면 랜스 대위님은 항상 저렇게 꼼꼼하시다니까. 무기 등급은 일반, 더 높은 등급의 무기는 전투력이 오를 뿐만 아니라 강력한 탄환과 다양한 특성도 얻을 수 있어요. 창고에 레드팔콘 매복병들이 있어요. 어서 해치워야 해요. 랜스 대위님이 개조하신 무기가 꽤 괜찮네요.
또 우쭐해야겠.
기동병기는 바로 앞에 있어요. 이런 방어 시스템이 있을 줄이야. 해독하는데 시간이 좀 더 걸릴 것 같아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기동병기 시스템에 연결 중입니다. 연결됐어요. 기동병기 시스템 해독 중입니다. 90% 완료됐어요. 조금만 더 버텨주세요.
시스템 개방. 역시 해킹은 내가 최고라니까.
지난번보다 1분 더 늦었군.
뭘 그렇게까지 따지고 그래요. 이런, 어서 기동병기를 가동해 탈출하세요. 레드 팔콘이 퀀텀 미사일을 투하했으니 기지가 곧 폭발할 거예요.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레드 팔콘의 공격이 강해.
이번엔 우리도 스킬을 강화해 공격력을 높일 거다.
한 발로 부족한가? 뭐든 노라지.
빌, 적 비행 물체가 그쪽으로 빠르게 향하고 있어요. 준비하세요.
<laughs> 그럼 새로운 기동병기의 위력을 보여줘야겠.
가루가 군도 외곽에 레드 팔콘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이제 후방에서 기지에 잠입하겠습니다.
훌륭하다. 나보다 빨리 끝내다니. 그럼 잠시 후에 가루다 군도에서 만나자.
알겠습니다.
긴급 경보 발령. 30초 후에 미사일이 투하됩니다. 어서 가루가 군도의 반대편으로 향하세요.
잠깐! 위 저건 뭐지?
기지 입구는 화산 입구 근처에 있을 거예요.
그곳에서 대량의 열에너지가 감지되고 있어요.
그럼 놈들의 소굴을 습격해보자고. 한태풍, 누가 더 빠를지 내기 어떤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시가를 뺏기셨잖아요.
이번엔 어림없다. 조심하라고.
<laughs> 역시 내기가 제일 재밌다니까요. 전방에서 에너지 반응이 감지됐어요.
효과가 좀 있나 볼까?
이런, 레드 팔콘들이 쇼크 캐논을 2단계까지 완성시켰어요. 랜스 대위님이 보시면 분명... 좌표가 잡혔어요. 중무장 헬기가 곧 지원을 갈 거예요. 헬기가 출발했어요. 헬기가 5초 후면 도착할 거예요. 헬기가 지원 위치에 도착했어요. 한태풍하사 랜스 대위님한테 그렇게 오래 배웠는데 왜 별...
그럼 제가 랜스 대위님과 함께 새로 개발한 무기 레벨업에 대해 알려드리지요. 무기 레벨업을 진행하면 무기가 더 강력한 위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지금 기지 후방에 도착했습니다.
하하, 화산 입구는 내가 먼저 도착하겠다.
아직 좋아하시긴 이릅니다.
효과가 좀 있나 볼까?
메인 퀘스트가 개방됐어요. 퀘스트를 완료하면 보상을 획득할 수 있어요.
New spread gun accessed.
한 가지 더. 전장에서 예비 무기를 보유하고 있으면 전투에도 더욱
보조 무기가 개방됐어요. 이제 전투에서 다양한 무기를 선택할 수 있어요. 새로운 무기를 획득했어요. 무기 도감에서 활성화하면 추가